때려야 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 김카피예요.
어디가야? 어디가 임마.
저는 김카피예요. 김카피요.
원래 카피바라 하는데 카피바라 너무 안 닮아가지고.
그리고 신생 사칭되기도 하고. 어쨌든 이건 첫 번째 레슨 슬라이드 타기.
슬레이트 가자!
이건 두 번째 레슨 라위 부활하기.
라부.
이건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 레슨.
잠깐만, 잠깐만, 두 번째 레슨에서 라부부라고요?
어, 라부부?
라부부.
<laughs> 이건 마지막 레슨.
똥싸기.
네, 잘못하고요.
개. 재미.
제가 지금 열 개를 모으고 있어요, 트로피를.
안녕!
오늘 시작해갖고.
어, 잠깐만. 냐냐냐 라는 소리 안 들렸어?
<laughs> 냐냐냐냐.
잠깐만, 이게 셀 수 있나, 뭐? 뭐야, 어떤 사람 해적도 쓰고 있으면 난 그거 너무.
잠깐, 너.
아, 잠깐, 딴 세로, 딴 세계로 가야 하네? 뭐야.
잠깐만, 너 좀 살게. 나 카트 샀어.
잠깐만, 딴 세계로 가야 함.
나 카트 샀음.
그거 뭐 어떡하나. 야, 도, 야! 유망세계, 욕망세계. 미추?
나 자동차 탔어.
자동차?
나 자동차.
이건,
아니, 나 실수, 실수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아무것도 안 한 거 뭔 말이야? 너 아까 했잖아, 나랑.
형형, 형 어딨어?
응, 나 용왕세계로 왔는데?
지옥? 알았어, 그럼 나도 지옥으로 갈게. 자, 김카피! 이렇게만 해봐.
야, 이거 좀 느리다.
김카피야!
김카피야, 나 올라가고 있는데 몸, 어?
나도 올라가고 있어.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자동차 샀어. <laughs>
야, 자동차 역시 빨라. 요즘 세대는 자동차에 자동으로 운전해가지고 자동차야.
자동차가 자동. 근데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오호호. 근데 어떤 차네?
점점 지키도 있어요.
엘엘. 태야, 너 어디 있게?
나?
도시세계.
어, 나, 나 그럼 거기도 현질해, 아니, 살게.
어?
형형 잠깐만.
태야, 너 터짐. 야, 이거 아무것도 안, 잠깐만.
느려 터지. 어.
태야, 그럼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어.
아야.
아니, 걔 카피, 카피, 카피야.
긴 카피, 카피.
아니, 카피야라고 말해야지.
잠깐만, 그러면 보트를 한번 장착해보자.
보트?
어떻게 될까? 아, 그냥 한 개.
아니, 근데 그거 안 좋은 거잖아.
응, 한번 해볼게.
근데 내 이름은 김카피라고 까먹으셨나요?
야,
저는 김태유가 아니라 김카피예요.
김태련한 세상 없는. 어, 뭐야?
아니, 아니, 제 본명이 김태유입니다.
알아요?
근데 방송 껐어?
켰는데?
근데 왜 그거 표시가 없어, 방송?
이거 있잖아.
아, 아, 아. 저기요! 강하준 씨.
레디고.
강하준 씨!
어, 나의 별명 뭐야?
그냥 강하준.
그냥 강아지? 나는 그러면 그럼 나는 김엉카, 김엉카, 김.
아, 강아지, 강아지 어때? 아, 근데 여러분, 원래 제가 이름을 카구팔 총으로 하고 싶었거든요.
네? 어쩔.
카구팔 총으로 하고 싶었, 카구팔로 하고 싶었는데, 구팔이로 하고 싶었는데, 아니, 아니, 구팔이로 하고 싶었는데, 형이 자꾸 안 된대요.
구팔 칠십이.
그래가지고 김카피가 되었답니다.
아니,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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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오태야.
내 영역 이거 진짜 빠르면 생기는 일.
야, 이상, 나 비행기인 줄 알았어.
<laughs>
오태, 나 우주를 타고 있는데 진짜?
어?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러냐?
우주.
오케이, 이거 하나 사볼게요.
자, 제가 여기로 왔습니다.
오,
근데 여기 탱크 뭐야? 전차 레전드.
오, 야 근데 너 이거, 너 이거 한번 사봐.
이거 왜요? 보니까 케이투 전차 같은.
너 이거 사.
뭐?
탱크.
카트?
어, 아니, 아 이거 탱크 하나 사봐.
아니 그거 로블록스 로 이거 금나드림. 근데 그걸 로벅스 써야 돼.
아, 로벅스 써.
아니 나 로벅스 나 지금 얼마 전에 현질해서 그지야.
너 외계인 사서 거짓했구나.
아니 외계인 상관. 아 맞아 맞아. 나 나 제가 요즘 스파이더맨 구십구 일 밤이라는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근데 거기서 외계인 직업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거지랍니다. 어, 자동차 탔어. <laughs> 자동차
야, 근데 왜 머리가 뚫리냐?
싸구려 자동차여서 그래요.
사쿠라.
<laughs> 나 유에프 그럼 가장 안 좋은 걸로 하면 어떻게 돼?
여러분
여기서?
가자.
여기서 가장 안 좋은 걸로 하면 어떻게 돼?
아니야. 한 개 나오는데 오 초 걸려.
한 개 갔는데 엄청 걸린다고?
어.
한번 가보자. <laughs> 레알 레전드.
그래 아까보단 낫다, 그치?
근데 여기서 슬라이드 이동하면 아 재미 하나도 없어. 어 잠깐만. 근데 형, 나 이거랑 똑같은 게임 있거든?
야!
우리 한번 그거 해볼까?
태요. 근데 안전점이 이거 이십 밀리미터로 말 하나. 네, 일단 우리 두 번째 대신 라이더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나 나 이것도 한번 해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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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냥 아파트에서 낙하는 거야.
뭔데 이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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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쨌든 들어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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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피니까 자, 이거 날개를 사가지고 에펠탑을 올라가는 거 그랑 똑같은 거야.
이상해. 왜 뭐?
형 들어왔어요? 지금 날개 사야 돼요.
나 왜 날
이거 올라가서 돈을 모아서 날개를 사야 돼요.
응애.
근데 똑같아요. 이게 이게 그 슬라이드랑 비슷해요.
아!
근데 이거 뒤로 갈 수도 있다? 나 빠르지 생각보다.
이상해. 응? 뭐야, 누가 유튜브 보내지만 거절하겠습니다. 난 유튜버기 때문이에요. 다들 그러지 않아요?
아니 근데 무명 유튜버잖아. 지금 구독자가 두 명인데 무슨 <laughs> 구독자가 두...
오, 이거 자동으로 올려주는 기계 있다.
맞아. 근데 그거
응.
아니 인맥을 계속 보내고 있어요 제가.
낙하. 오, 낙하! 아. 오, 십오 점 얻었습니다. 그거 뭐야?
와 인맥 진짜 많아졌음.
날개 어딨나요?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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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어딨어?
날개 어디?
날개? 잠깐만.
아니, 이거 삭신이네.
아 진짜.
이건 첫 번째 드레스.
날개를 어떻게 사는? 돈 모았어?
나게, 나게 삭기, 어, 십오 개 있는데?
이십오 개 필요해.
아니야! 뭐 하나 사면 이게 필요. 잠깐만, 이건 뭐지?
나 지금 벌써 오십 개.
어, 바로, 야, 돈 얻었다.
근데 저도 뉴비예요, 사실상.
윙, 뭔마.
뉴비니 피자니니.
와, 야, 나 천사 됐다.
<laughs> 그, 나 내가 천사 날개인데 내가 산 게 천사 날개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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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긴 하다.
생각보다 빠르지, 생각보단.
근데 넌 왜 이러냐?
난 더 빠르지.
왜 이래? 버그 걸렸다. 아, 버그, 아, 버그 걸린 거 아니야.
너무 빨라서 그런 거야. 근데 내 친구는 이걸 그냥 죽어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존나, 아니, 겁나 빨라요.
아니, 죽어야. 아, 마, 맞아요. 맞아요.
어, 나 떨어지고 있어. 나 떨어지고 있어. <laughs> 아, 죽었어요.
자, 누가 이기나 보자. 안녕, 친구야.
나 알은 사기 싫어.
알은 왜 안 차? 오, 야, 잠깐만, 구름 좀 넘었습니다.
음, 음, 음. 아, 칠백 개 언제 와, 이거.
자, 누가 이기나 보자.
아니, 당연히 내가 이기지 않을까?
아, 내가 떨어진다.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선택가 죽을. 아, 팔십육 개.
자, 잠깐 여기서 모이세요. 어, 나 여기서 모이세요.
팔십오 개 하나 샀고요. 백팔.
잠깐 그건 하지 마. 일로 모이세요.
네?
일로 모여.
네.
자, 준비 시작. 내가 더 빠르죠?
아닌데? 내가 조금 더 빠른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내가 더 빨라.
나 죽었어. 패치하고 그러면 내가 이길걸? 자동 기능 켜기! 아, 편해.
지금 그냥 잘 안 보여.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뭐지?
뭐, 그 시간에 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뭐야, 저거. 행운? 행운, 행운이 뭐예요?
몰라?
일단 올라가. 뭐야, 이거.
알 까는 운빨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 형, 나 지금 안 보여.
이거 알까 봐야지?
형, 나 지금 안 보여.
나라, 아, 날아올라. 아, 나 떨어졌는데?
그럼
한번 까보겠습니다.
나도 그럼 떨어질래.
인생책 알깡!
근데 우리 그냥 하지 말자. 우리 그냥 그런 배틀은 하지 말자.
아, 이백 개 필요하네. 이백.
우리 그냥 배틀 하지 말자.
오! 돈 올리는 거, 돈 올리는 거, 돈 올리는 거 좋은데?
배틀하면
잠깐만, 어디냐? 아, 없어?
근데 고양이 이거 나는 고양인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고양이가 나는데? 뭐 낙하산 타고 있는데? 낙하
나 돈을 살 수가 없어. 이건 뭐야?
자동!
가자! 더!
자동 왜 안 켜짐? 아, 켜졌다.
근데 형, 내가 오늘의 게스트인데, 내가 오늘의 게스트인데 왜, 왜 이렇게 내가 영상이 안 나오지?
난 라이벌로 갈게. 네 얼굴 안 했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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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유튜브 예전에 제가 그 유튜브를 했는데 삭제됐어요, 채널이.
찾게 됐다.
그래가지고 열두 살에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나 왜 지금 열한 살에 만든 거야? 에? 너 만들 수 있는 거야? 너 이거 만들 수 있지?
아니, 아니, 진짜 못 만들어. 아빠가 못 만든대.
응? 아파서 못 만든다고?
아빠가, 야, 아빠가 못 만든다고 하셨어. 어, 잠깐만, 이거 엘페이터 올라갈 수 있나?
아,
아, 안 올라가진다.
아, 근데 너 핵이야?
아니? 어, 이거 통과되는데? 어, 통과돼. 아니네, 아니네. 안 통과되네?
야, 너 왜 올, 올,
무시. 나 이것만 살게.
남자,
나 이거 칠백육십 개짜리만 살게.
관, 너무해. <laughs>
내 이렇게 감정 안 좋은 사람인데. 어, 잠깐만요. 내가 방금 전에 뭘 봤냐면, 봐봐. 하하.
허.
머리찍기. 머리찍기 법술.
이거 그 뭐냐, 드롭, 드롭, 그거. 빼, 야, 빨리요, 빨리.
머리 박.
오, 사, 삼, 일, 땡. 너 이제 우리 채널 나오셔.
알았어, 들어갈게.
아, 여기서 그거 한번 해볼까?
뭐.
헛, 헛, 헛. 어, 어, 뭐야.
이거, 오.
아, 잠깐. 올라.
이건 첫 번째 레슨.
순간 이동하기.
이건 두 번째 레슨.
순간 이동 못하기.
이건 세 번째 레슨.
순간 이동하고 못하기. 헛.
이제 네 번째 레슨.
뒤, 야!
네 번째 레슨 없어요. 이건 첫 번째 레슨.
그거 알아?
방송에 들어가기.
방송을 왜 꺼?
이건 마지막 레슨. 방송에 그냥 꺼기.
너 안 나갔냐?
아니, 나 나갔는데 다시 들어가졌어.
아하.
아니, 아니, 나갔는데 왜 다시 들어가지?
야, 나도 이런 보고 많이 나.
나 집인데?
여러분, 제못타 그 일 층까지 좀 빨리 할게.
근데 나 이미 집 다 왔어. 아, 저는 이제 아깝게 내, 내일 출연할게요. 내일 출연하겠습니다.
무슨 그거 내보를 무슨 너, 몇, 너 일주일 동안 다 나알아?
네, 내일 봐요. 어? 그럼.
일주일.